뒷판 요크, 몸판의 뒷중심선 표시해 놓고요. 요크의 뒷중심선을 맞춰 주십니다. 두 개가 딱 위치하게. 각 곳에 넛지가 있었습니다. 그 넛지에 맞춰서 소매부터, 소매 쪽부터 넛지 표시를 맞추어서 그러면 뒷판의 요크가 부착이 되었습니다. 뒷판의 요크에는 상침을 줄 겁니다. 상침을 위로 줄 겁니다. 그러면 요크분을 자르십니다. 요크분에 시접을 자르셔서 요크 쪽으로 보내서 상침해 준다. 요크 쪽으로 보냈으면 뒷판에 어깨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어깨는 소매와 연결되었습니다. 옷을 뒷판을 기준으로 이렇게 놓으시고 앞판을 이렇게 덮으시면 아, 아, 어깨가 만나네요. 그죠? 여기가 어깨. 그 다음 여기 요크와 여기서도 만나집니다. 여기 뒷판 요크와 앞판의 소매 암홀이 같이 만나집니다.
그 다음 소매의 요 바깥쪽 여기도 만나지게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옷의 형태가 되죠. 겉감 형태가 다 잡혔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소매 삼 부분에 요 두 선, 어깨와 요 선 있죠. 요 선이 요렇게 만났을 때 같은 방향으로, 아, 그, 같은 위치로 딱 되어야 예쁘겠죠. 그래서 시접을 뭐 어느 쪽을 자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한쪽을 자르십시오. 왜냐, 너무 두꺼워지니까. 그래서 여기부터 맞춰 놓겠습니다. 이 지점 어깨와 앞판 어깨와 뒷판 어깨 이 지점부터 맞춰서 일단 시침 한번 하시고요. 앞판 어깨와 뒷판 어깨를 잡으셔서 어깨가 일치하죠. 얘를 뒤집어 보시면 몸의 반쪽이 되었습니다. 드롭 소매 어깨 일치하고 요, 요 선은 딱 같이 가면서 뒤에는 나그랑 소매에 이렇게 요크까지 독특한 디자인이죠. 그래서 요까지 해 놓으시면 어, 겉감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겉감이 완성이 되니까 여기까지 하시겠습니다. 재봉을 하다 보면 재단했는데 누비에 요렇게 실이 빠져나와 있습니다. 얘는 지금은 괜찮지만 조금 있다가 빨래를 세탁을 하게 되면 계속 빠져나오거든요. 그래서 살펴보셔서 이런 지점이 혹시 있다면 귀찮더라도 그 부분을 뜯으셔서 거기에 해당하는 실을 안으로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세탁에도 조금이라도 더 견뎌 주십니다. 뜯어서 넣어 주시면 요 안으로 싹 들어갔죠. 이러면 이제 조금 나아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상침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안 할 겁니다. 왜 안 하느냐 하면 앞판에도 요 부분 아무런 상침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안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반대편의 어깨도 해서 옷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겉감의 옷을. 여기는 소매부터죠. 항상 옷을 할 때는 앞판을 기준으로 재봉을 한다. 그래서 한쪽은 밑단에서부터 올라오고 한쪽은 상체에서부터 내려가게 되죠. 치마도 그렇고 바지도 그렇고. 어깨 지점 주의하시고 이제 안감 하겠습니다.